안녕하세요. 성규의 3분 경제의 양성규입니다. 여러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의 명나라를 징벌하겠다는 명목으로 길을 터달라는 어이없는 편지를 보내왔었다는 사실 아시나요? 그의 실질적인 계획은 길목인 조선은 물론 명나라까지 모두 정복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이순신 장군님께서는 그 싹을 잘라내시기 위해 목숨까지 바치셔서 우리나라를 지키셨습니다. 경제 지식이라더니 왜 이순신 장군 이야기지? 하시겠지만 오늘의 키워드가 바로 명목금리입니다. 이 명목금리와 꼭 함께 알아야 할 경제 용어는 실질금리인데요. 경제 용어를 정리할 때 연결하여 이해해야 더 잘 이해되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기회비용, 매몰비용, 고정금리, 변동금리처럼 말이죠. 명목은 앞에 내세운 구실이나 이유를 말합니다. 즉, 명목금리는 은행과 거래할 때 통용되는 이자율을 말하죠. 이 이자율이 물가를 감안했을 때 실제로 어느 정도인지 체감할 수 있는 이자율이 실질금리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 설명으로는 이해가 어려우시죠? 여러분, 저랑 경제 흐름을 이해해 볼까요? 자, 금리가 낮아지면 사람들이 은행에서 돈을 많이 빌리게 되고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면 소비가 늘어나기 때문에 물가는 올라가게 됩니다. 이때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 시장 경제에서는 금리를 올리게 됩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빌렸던 돈의 이자가 올라가기 때문에 가계 부담이 커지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명목금리는 물가 상승률과 관계없이 은행과 우리가 거래를 할 때 이자율이고, 실질금리는 명목금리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금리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100만원짜리 노트북을 사려고 돈을 모았습니다. 100만원을 들고 전자상거에 가려고 했는데 은행 앞에 1년 정기적금 10%라는 플랜카드를 보고 기존에 있던 노트북을 1년 더 쓰고 우선 정기적금을 해서 10%의 이자를 받겠다는 결심으로 은행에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10%는 은행과 제가 약속한 금리로 명목금리가 됩니다. 1년 후에는 110만원이 된 나의 돈을 찾아 기뻐하며 전자상가에 다시 가게 되는데요. 노트북을 결제를 하려고 했는데 110만원이 된 나의 돈을 찾아 기뻐하며 전자상가에 가서 노트북을 결제를 하려고 했는데 노트북이 1년 사이에 110만원으로 가격이 올랐다면 실질금리는 0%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명목금리 10%에서 물가상승률 10%를 뺀 것이 실질금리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명목금리가 10%인데요. 물가가 5%가 올랐다면 실질금리는 바로 5%겠죠.
여러분, 저는 경제 공부를 하면서 한 가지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제 지식을 쌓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잘 살기 위해서 말이죠. 우리가 경제 지식을 배우는 이유는 모든 것이 제자리에 그대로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리를 찾고 지키기를 바라며 청소년 경제 지식 채널, 야, 너도 부자 될 수 있어.